와, 괜찮네. 아, 그렇게
예, 여기 해서
해먹.
이러고 낮잠 한숨 자고.
예. 아,
<laughs>
이렇게. 이렇게. <laughs> 아니, 근데 딱 아버지 사이즈네요, 이게.
예,
여름에 그럼 쉬실 때 올라와서 쉬시는 거예요?
예, 여름, 여름에는 여기서 살아.
네. 아, 아버지 옛날에는 여기 혼자 계셨잖아요.
예.
그러다가 아드님 오시니까 좀 좋으세요?
아, 혼자 있을 때보다 좋죠.
제일 좋은 게 뭐예요?
제일 좋은 걸, 나, 내가 할 일을 미리서 자기가 다 이러고 저러고 해, 해버리니까 내가 할 일이 없어져 버리네.
음,
이거, 이거, 이것도 우리 아들이 만들어준 거 아니야.
네. 아, 그래요?
이렇게. 나는 소원이 앞으로는 우리 아들 장가만 가서 좀 살았으면 좋겠어.
네. 아주 미혼, 미혼이에요?
예. 소개 좀 해주려고 해도 마다 그래.
아, 싫대요? 왜 그럴까? 이따가 한번 물어봐야겠네.